신신의 제백이십 화 신존재증명 일 강 삼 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에 대한 반론이 어, 프리드리히 슐라이어마허라고 하는 사람이 십팔 세기, 십구 세기 사람인데요.
네. 음. 네.
이 사람이 그런 질문을 던져요. 아니, 완벽하다며.
음.
완벽하게 선한데 어떻게 악이 나와? 그리고 일부 천사가 타락했으면 그럼 왜 다른 천사는 타락하지 않느냐?
음.
예. 그러니까 타락한 천사가 있다고 하면 왜 타락했겠어요?
음.
뭔가 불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겠죠.
그럼 그 불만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신의 능력이 불완전하다는 것이죠.
불완전하고, 음. 음.
예. 그러니까 사람에게 사람이 뭐 서-, 악을 행하는 것 자체가 이제 선악과에 의해서 또 타락한 천사들에 의해서 꼬임을 당한 거잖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그 일차적인 책임은 결국은 신한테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음.
맞는 말이죠, 뭐. 예.
야, 이거 근데 뭐, 하, 한 명이 얘기하면 또 거기에 대한 반박이 오고 또 계속 반박이 오고.
어쨌든 간에 신의 잘못, 잘못이니까. 예.
야, 이거.
음, 그 어, 근데 어거스틴 쪽으로 보면 사람은 사-, 신의 뜻을 다 할 수 없다.
음.
그리고 신에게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결국엔 신이 다 갚아줄 테니까.
음. 음.
예, 걱정하지 마.
음.
나중에 다 갚아줄 거야.
그 심판의 날에.
다 심판의 날에.
음.
예.
야, 근데 이게 대단하다고 순간 느끼는 게 어거스틴하고 그 슐라이어 마허 이 사이가 거의 한 천 년이 넘더라고요.
예. 예.
그러면 그 천 년 이후 그 사이 동안에 어거스틴에 이렇게 대항해서 딱 얘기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거예요?
아닙니다. 계속 있었어요.
계속 있었어요?
예.
음.
그러니까 이 기독교는 좀 특이하게 기독교에서 말하는 신이 신들 중에서 제일 세거든요. 어찌됐든 실제로 센지 아닌지는 <laughs> 둘째고 어쨌든 그 개념상은 제일 센데 다른 종교에서는 신의 존재를 증명하지 않아요.
음. 그렇죠. 개념상. <laughs>
그건 굉장히 그 신성 모독이죠.
음. 네.
그 신을 섬기면 되는 것이지 뭘 신이 있냐 없냐 따지진 않는 건데, 근데 기독교는 가장 센 신을 말하면서 신이 있게 없게를 스스로 질문을 던지고 스스로 답을 찾는 거였죠.
아, 그렇죠. 아, 그건 좀 지금 보니까 좀 독특한 그 특징 중에 하나겠네요.
예, 독특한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아, 입 다물고 그냥 경배하면 되는 거거든요.
개신교한테는. 기독교한테는. 음.
더 센 신인데 전지전능한 신이었으니까.
음.
근데 계속 질문을 던져요.
음.
딴지 걸고. 예.
그래서 이 신, 이런 신존, 신정론이 거꾸로 제일 발달된 데가 기독교죠.
음.
예. 다른 데 종교는 이렇게 따지지 않습니다.
그러네요. 음.
그 더 훨씬 더, 더 훨씬 더 어거스틴 쪽이지.
음.
신이 알아서 하실 것이다. 신의 뜻이 있을 것이다.
음.
그래서 이 이제 뭐 우리는 이제 이레니우스보다는 어거스틴 쪽을 뭐 많이 이제 뭐 아무래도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훨씬 어거스틴 책도 많이 봤으니까 그쪽에 이제 훨씬 더 가깝죠.
음. 음. 네.
예.
근데 본 스스로 좀 인간이 현실적으로 물어보고 싶은 질문은 슐라이어마허 쪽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그쵸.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궁금하고 감정적으로 말하고 싶은 거는 슐라이어마허 쪽 같고, 네.
예. 그러니까 맞는 말이죠. 아니 어찌 됐든 간에 분명히 악은 있고 고통은 있는데 그러면 나중에 다 갚아줄게.
고통은 있으니까요. 음.
물론 그것도 위로가 되지만 지금 아파 죽겠는데 그렇잖아요.
음. 그렇죠. 예.
지금 아파 죽겠는데 나중에 갚아줄게. 그러면 더군다나 그거 언제요?
음.
그게 죽고 난 다음에 있을 수 없을지도 모르는 그런 어떤 건데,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왜 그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 어거스틴이 쓴 신국론이나 당시 어떤 국가적인 그 상황을 사람들의 어떤 시각을 저 세상으로 돌리기 위해서 이 세상의 고난을 좀 회피시켰다라는 비판 아닌 비판 이런 것들도 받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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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예, 그쵸. 그 당시에 로마가 어마어마한 국력이었다가 이제 갈라지잖아요.
네. 그렇죠. 네.
동로마, 서로마로.
음.
그러면서 뭐 이래?
음.
어, 하나님이 로마를 통해서 이 기독교를 발, 전파시킨 거였으니까.
네.
근데 허무하게 무너지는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땅이 아니라 저 땅, 죽고 난 뒤에 저거, 이런 게 있었죠.
음. 음.
예. 그런 면에 있어서는 시대적인 건 분명 어떤 학자든지 다 시대적인 상황에서 나오는 거니까.
음. 그렇죠.
예.
그런 것도 있었던 거고.
예.
근데 이게 참 어려운 주제예요. 그러니까 신학적으로 위로를 주기 위해서, 신앙적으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걱정 마, 힘들지, 좀만 견디자.
예.
그러면은 나중에 하나님이 다 심판해 주시고 너희들에게 복을 주고 악인들에게는 벌을 가해 주실 거야.
예.
라가 되게 좋은데, 이게 영양제처럼 맞아서 우와 이제 괜찮아 라고 하는데 막상 현실 속에서 내가 고통을 당하면은 슐라이어마가 막 튀어나오는 거죠.
예. 그렇죠. 튀어나오죠.
네.
예. 내가 뭐 우리 몸살 감기만 걸려도 너무 괴롭잖아요.
음.
몸살 감기로 죽을 사람은 없고 본인들도 알거든요.
음. 음.
근데 몸살 감기 한번 걸리면 죽을 듯이 아프거든요.
그렇죠.
그 사람한테 야야 삼 일만 있으면 괜찮아. 뭘 아픈 척하냐 그러면 아마 맞을걸요.
음. 음. 이거를 그러면은 적절히 조화를 해야 된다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꼭 나오면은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는 압박 같은 거를 받거든요, 사람들은.
<laughs> 예. 예.
나는 어거스틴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슐라이어마허를 택해야 되는 것인가?
음.
사람들은 이 두 가지를 잘 섞으려고 하지는 않아요, 사실은.
예.
어떻게 보세요?
뭐 일단 이만큼 배웠다는 것만 해도 좀 위로가 되지 않나.
<laughs> 아니,
생각할 겨를이 있잖아요. <laughs> 생각할 시간은 좀 있으니까. <laughs>
음, 그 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믹스되면 어떻게 보면 좋겠다 싶은 게 있는데 선택하라는 것 같아요, 느낌이.
음.
너는, 너는 어거스틴 쪽인 것 같아? 아니면 슐라이어마허 쪽인 것 같아? 이렇게.
뭐 왔다 갔다 하겠죠.
그렇죠. 사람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평상시 큰 그림에서는 어거스틴이 맞겠지만 현실적으로 튀어나오는 슐라이어마허를 꼭 부인할 필요는 없다.
예. 그렇죠. 부인할 필요는 없죠.
음.
그리고 그 사람들의 고통에 어, 관심을 훨씬 많이 기울여야 되는 게 맞죠.
음.
음, 뭐 이 뒤에서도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 아픈 사람에게 정말로 중요한 거는 천국 가.
네. 음.
그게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그거 싸우자는 얘기죠.
<laughs> 예.
예.
그러니까 그, 그렇죠. 너무 힘들겠다.
그럼요.
같이 울어주고 옆에서 지켜주고 있는 것이 필요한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것이 일 차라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욕을 먹는 이유가 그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다가가서 설득시키려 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음.
그 사람을.
음.
근데 아픈 사람이 뭐 설득이 무슨 필요가 있겠어. 아파 죽겠는데 그냥 밥 사주고, 그죠?
음. 음. 같이 있다 오고.
같이 있고, 예, 그냥 가만히 입 다물고 있는 거죠.
음. 음.
그 대신 옆에 있어주는 거죠.
네.
예, 그러다 보면 이제 뭐 병에서 나을 테고, 그리고 옆에 있어주니까 고마운 거고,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얘기하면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이니까 좀 천천히 갈 필요가 있다.
음. 너무 성급하게 꼭 정답만을 이야기할 필요는 예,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그 다음에는 이제 과정 신학이 있는데요. 과정 신학은 이제 과정 철학에서 나온 신학입니다.
음. 네.
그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초에 그 화이트헤드라고 하는 아주 저명한 미국 철학자가 있는데, 이분이 이제 과정 철학이라는 것을 시작을 해요.
음. 네. 음.
이름이 이제 과정인데
네. 이 과정은 저희가 말하는 그 어떤 과정 그거 예.
프로세스가 되겠습니다. 예. 근데 과정 철학에서 나온 과정 신학에서 말하는 신은 어떻게 보면 그 이름에서 그대로 신도 과정 속에 있는 거예요.
음. 네네.
완벽한 게 아니라 과정 속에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신은 전지전능하지 않아요.
음.
그리고 어, 신은 이 자기가 이 세상을 다 만든 건 아니에요. 그냥 과정 속에 있을 뿐이에요.
네. 음.
그래서 우, 이 우주 자체가 신을 포함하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신이 완벽하지 않다는 걸 그래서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증명해봐.
음.
보통은 신이 완벽하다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신이 완벽한데 어떻게 세상에 악이 있느냐라고 하면서 신의 존재를 부정할 수 있는 논리가 나오잖아요.
음. 네네.
근데 과정신학에서는 신 자체가 처음부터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세상에 악이 있으니까 신이 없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음. 아. 근데 여기 이 화이트헤드의 개념을 따르자면 우주가 신보다 더 큰 개념이네요.
예. 음, 그렇다고 봐야겠죠.
그렇죠?
예.
모든 우주 안에 있는 그 신도 불완전하고 그 신이 뭔가를 이루어가고 있는 과정이니까 이 사람한테는 우주가 신인 거예요?
예. 예.
아니야, 이거 어떻게 표현을 그런 건 또 아니에요?
범신론은 또 아니에요. 예. 이 과정신학의 장점은 신에게 모든 책임을 돌릴 수 없다.
음,
장점이 있고요. 단점은 그런 신이, 신이냐?
네.
라고 하는 단점이 있죠.
음, 그런 신이 왜 필요하지?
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화이트헤드는 그럼 신이 뭐냐?
음,
신은 우리를 이해하고 우리의 역경에 동참하는 존재예요.
음, 음,
다, 다 들어줄게가 아니라 나도 아프다.
음. <laughs> 공감하고 함께 있어주는 존재.
<laughs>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세상에 악이 있다는 것 자체가 뭐냐면 신이 완벽하지 않다는 걸 증명한다는 거예요.
음, 음,
좀 논리가 약간 다르죠.
네.
세상에 악이 있어. 왜 있냐?
음,
신이 전지전능하지 않다는 거예요.
음.
그것을 보여주는 게 세상에 악이 있다는 거죠.
이 사람 신학자라고, 신학자예요?
철학자죠.
철학자예요?
이 철학을 통해서 그 철학을 통해서 이제 과정 신학이 나옵니다.
음,
과정 신학도 굉장히 저명한 학자들이 많죠.
이거 나왔을 때 사람들 뒤집어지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예.
왜냐면 그 전까지는 그 신에 대한 위대함, 전지전능성이 있었는데 여기서는 건드려 버렸으니까.
그, 예. 그렇죠. 전지전능인데 여기서는 전지전능하지 않아요. 예, 전지전능하지 않은 거죠.
음,
그럼 뭐 할 거냐? 신은. 신은 우리랑 함께 있는 거고, 그럼 세상 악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음,
질문을 던지잖아요.
네.
이거의 장점이, 결론이 그거예요.
아, 음,
그 신도 어떻게 할 수 없어, 악에 대해서.
음,
그러니 신한테 손가락질 할 필요, 그 시간에 악을 줄일 수 있게 우리가 함께 노력하자.
음,
<laughs> 합리적이죠.
합리적이네. 예.
신은 못하는데 왜 신도 못하는 걸 자꾸 신한테 뭐라고 할 수 없어요. 그냥 악을 줄이자, 우리가 노력해서.
음, 그렇구나. 여기서 갑자기 질문이 하나 생기는데, 저희는 이제 기독교에 너무 물들어 있으니까 기독교의 신은 창조보다는 구원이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떤 분은 사실 창조의 하나님도 구원의 하나님만큼 중요한 건데 너무 이신칭의와 구원을 강조하는 개신교의 설교와 문화 때문에 다른 하나님의 모습이 사라져버렸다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신은 구원과 항상 같이 가는 거잖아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지금 말하는 모든 것들이 근데 창조와 뭐라 그럴까 어떤 구원하고 계속 다 연결이 되는 건지 아니면은 좀 구원은 또 다른 문제로 이야기가 되는 건지.
구원과도 연결이 되죠.
음.
음, 최종적인 건 어쨌든 억울한 사람이 없게 해주겠다는 거니까.
아, 억울한 사람이 없게 해준다는 거니까.
예. 지금 죽었어, 억울하게.
음.
다 갚아줄게. 기독교에서 말하는 그거예요.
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갚아줄게. 그거잖아요.
근데 과정신학 여기서는 하나님이 불안한데 이 불안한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할 수 있나?
네.
요게 생각이 좀 들어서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신경 쓰지 말자는 거예요.
어디요? 구원에 신경 쓰지 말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신에게 자꾸 모든 걸 이렇게 다, 신 자체가 완전 전지전능하지 않은데 왜 자꾸 신한테 모든 걸 다 올인하냐.
아, 네. 음. 음.
현실적인 것을 할 수 있는 걸 하면 되는 거죠. 할 수 있는 걸 사람이.
음.
예.
합리적일 수는 있는데 믿는 자들한테는 약간 뭐라 그럴까?
그래서 이제 욕을 먹는 게, 그럼 그런 신한테 뭔 기도를 하냐?
시, 예. 그 뭐하러 하냐? 예.
예, 그 단점이 있는 거죠.
음. 지금도 이 과정신학은 명맥이 유지가 되고 있나요?
미국에서 예, 그 계속 명명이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과정 신학의 한 부분을 얘기해서 하는 거지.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신학을 쭉 보면 굉장히 그 탄탄하고, 예, 굉장히 그 읽을 거리가 많다.
탄탄하고. 음. 음.
예. 음, 몰리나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이분이 스페인 신부인데요.
음. 네.
십육 세기인데요.
음.
이 사람이 이제 십육 세기가 루터의 종교개혁이 천오백십칠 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기독교회의 신학이 굉장히 많이 바뀝니다.
음.
그 사회도 유럽 사회가 많이 바뀌고, 그래서 몰리나는 이제 스페인의 이 사람은 예수의 신부인데, 그러니까 카톨릭 입장에 있는 거죠.
네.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개신, 흔히 말하는 그 당시 이제 프로테스탄트가 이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그래서 그 중간에서 이론을 냅니다.
음. 음.
어, 뭐냐면 이 사람은 그런 얘기를 해요. 자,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 거를 신이 몰랐을까? 알았겠죠.
알았죠.
전지전능하니까.
네.
그럼 왜 안 막았어요? 예, 가룟 유다가 예수를 배반할 수 있는 수많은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장소로만 치면 이렇게 하면 뭐 겟세마네 동산에서 배신만 한 것이 아니라 뭐 고기 잡다가 배신할 수도 있고, 그죠?
네. 음. 그렇죠.
오병이어 여러 가지 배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음. 음.
그것이 거의 무한대가 있겠죠.
그렇죠. 음.
무한대가 있고, 또, 또 다른 가능성은 뭐냐면 가룟 유다가 에이씨, 내가 그러면 안 되지 할 수도 있어요.
음. 음. 안 할 수도 있는. 음.
또 그것도 무한대의 가능성이 있겠죠.
음.
근데 신은 그걸 다 알고 있었어요.
네.
신이니까. 근데 신이 알고 있었는데 신은 뭘, 어떤 세계를 만든 거냐면 가룟 유다가 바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배반할 수 있는 세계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은 이미 다 알고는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전지전능해. 다, 모든 걸 다 막을 수도 있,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음. 음.
근데 그 상황을 바로 음, 허락한 거예요.
음.
여러 가능 세계가, 무한개의 가능 세계가 있는 거죠.
음.
배신할 수 있는 가능 세계가 있고 배신하지 않을 가능 세계, 가능한 세계가 있었죠.
음. 음.
무한개 중에서 신은 바로 우리가 성경에서 읽고 있는 이천 년 전에 바로 그 자리에서 배신할 세계를 어, 만든 거예요.
그러면 그 만들었다는 게 덫 같은 거예요? 여기 들어와라. 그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러 개가 있잖아요.
아니면은 네.
어차피 배신하거나 아니면 배신하지 않을 게 있잖아요.
음. 네.
무한개가 있단 말이에요.
음.
서로가 다. 근데 그 중에 하나를 그냥 신이 선택한 것을 만든 거죠. 요때 그럼 배신하는 걸로 만든 거예요. 몰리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몰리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잠깐 이해가 안 돼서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배반할 수 있는 시간, 장소는 엄청 많았잖아요.
예. 그렇죠. 예.
뭐 배반하지 거- 그 중에서 안 와서 그냥 넘어가고 사라진 것들도 너무너무 많을 거고.
배반하지 않을 것도 있고요. 예. 예.
근데 예수님을 팔아 넘겼었던 그 장소를 그냥 다른 데와 같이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거기를 가룟 유다가 나 여기서 해야지라고 선택을 한 거라는 건지.
예. 예. 선택이라기보다, 선택이라기보다는 고러한 세계를 신이 만든 거죠. 딱 그 세계를 만든 거예요. 여러 개 만들 수 있는 게 많잖아요. 신은 어떤 세계든지 만들 수 있는 게 전지전능하니까.
그러면은 배 그럼 배신을 계획하고 가룟 유다를 불러들인 사람은 신인 거죠.
예. 신이 허락했다고 보는 게 맞겠죠.
허락했다.
예. 그 세계를 만든 거예요.
음, 다른 거예요?
그러면
계획했다와 허락했다?
계획이 아니라 허락한 거죠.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그 차이.
알고 있는 거니까. 신은 아는 거예요. 차이는 다르죠. 왜냐면 계획해버리면 그 책임이 신한테 있는 거잖아요.
음,
근데 허락한 거였으니까 선택은 가룟 유다한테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가룟 유다도 그 당시에 하나님은, 그러니까 신은 세계는 만들었지만 거기에 동참하지 않을 수 있었다.
그렇죠. 자유의지가 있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신의, 그러니까 이 다시 말하면 신정론은 신에게 책임이 없는 거예요.
음. 아, 신정론 자체가 좀, 아,
신정론 자체가 신에게 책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없느냐 방법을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음. 아, 어떻게 없느냐의 방법이.
어떻게 없느냐 방법이에요.
아, 그렇게 얘기하면 좀 쉽네요.
예. 그러니까 과정신학은 신 자체가 무능, 완벽하지 않으니까 신한테 뭐라고 할 수 없는 거고, 어거스틴은 타락한 천사 때문에 한 거였으니까 신한테 할 말이 없는 거고, 이레니우스는 사람은 가, 선을 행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선을 악을 행하더라도 그러니까 신이 잘못했다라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음, 음. 아, 음,
왜?
음,
신이 그렇게 가능성을 부여된 존재를 만들어준 거였으니까.
음,
몰리나는 어, 여러 개 중에 여러 무한개의 세계 중에 그 세계를 허락한 거였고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질문이 바로 나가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배신 안 할 수 있는 세계를 만들 수 있잖아.
그쵸.
예. 근데 그렇게 말하는 것은 부질없는 것이다.
음, 왜요?
대답이요. 그건 신마음이니까.
아 근데 그러니까 그런 것 같잖아요. 신정론이 아까 말씀하신 것대로 어거스틴은 변론을 안 한다고 하지만, 아니, 물론 저도 이제 당연히 믿는 사람이지만 이거 신을 변론하는 내용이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신정론 자체가 하나님은 정의롭고 하나님은 모두가 완벽한데 모든 잘못은 인간 니네들 잘못이야 라고 해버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신에 대한 변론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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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래서 이제 뭐 이 신정론이 이제 시발점이고 그 뒤로 가면 이제 여러 학자들이 그것이 얼마나 말이 안 되는 것인지 또 얘기를 하고 또 반대쪽에서는 유실론, 유실론 측에서는 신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존재한다는 이야기를 계속 하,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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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전 신을 얘기할 때 세 가지를 말하거든요. 전지, 전능, 전선 세 가지가 필요한 거니까.
음, 네, 음,
근데 이제 그 존, 그러한 속성을 가지고 신이 있다 없다를 말을 하는데 이게 이제 논리 싸움이에요.
음, 음,
근데 다 맞는 얘기를 합니다.
음.
그러니까 나중에 다 듣고 난 다음에 그거죠. 결국은 선택이다.
아, 그래서
결국 선택이고 믿음인데 초기에 우리가 말했듯이 신이 있다고 말할 수 있는 완벽한 논리가 존재하지 않고 반대로 신이 없다고 주장할 수, 논증할 수 있는 완벽한 논리도 없다.
음, 없고, 음,
만약에 있었다면 다 신을 믿었거나 아니면 신을 다 안 믿었겠죠.
그렇겠죠. 음. 안 믿을 거다. 음.
뭐. 예.
저희가 오늘 여기까지 준비한 거는 신이 있다고 믿는 쪽에서, 그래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떤 기독교 쪽에서 신에게는 책임이 없다라고 하는 신정론에 주로 이야기를 했고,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러한 신학자들에서 좀 벗어나서 다른, 지금 보니까 이제 준비하신 게 수학자도 있고요, 물리학자도 있고요.
예. 신에게는 책임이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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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사람들이 이제 신에 대한 이야기들을 음, 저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